미디어 라인에 넓게 관심이 있는 친구들이 대부분.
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오게 되었고요.
스토커처럼 교수님들의 행적을 다 따라갔습니다. 이제 진짜 이상학번 새내기 분들에게 도움이 될 입학 준비기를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 질문. 노트북은 뭘 써야 할까요? 아이패드와 노트북 사용을 많이 하나요?
노트북은 무조건 가벼운 걸 추천합니다. 왜냐하면 뭐 다른 학과도 그렇겠지만 정말 어디서나 꺼내서 바로 쓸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 무거우면은 <laughs>
최고.
너무 힘들어.
굉장히 힘들고요. 그리고 아이패드랑 노트북 같은 경우도 저는 두 개 다 고루 쓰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영상 편집을 엄청 많이 하거나 뭐 3D 작업? 뭐 디자인을 엄청 주로 하실 게 아니라면은 그냥 맥북 아니더라도 그램 되게 많이 쓰는 것 같고, 그램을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지 않나요?
맞아. 맞아요.
가벼우니까 아무래도.
그쵸. 제일 가볍고 좋은 거.
맞아요.
저는 그램 씁니다.
저도 그랬습니다.
그래요? 저는 삼성 이온 2 씁니다.
저도 삼성 쓰는데.
아, 그래요?
<laughs>
되게 다른 것 같아. 그리고 두 번째, 수강 신청할 때 꼭 알아야 하는 것이나 팁이 있나요?
이건 국룰.
이거 <laughs> 누르는 시간이 있죠.
57.5.
아, 저는 시간으로 봐요?
맞죠?
네.
난 그 알람 소리, <laughs> 알람 소리로 봐.
그 음악? 그거.
아.
아.
어.
따다다다다다다다.
그 학교마다 다른데 새로 고침을 해도 되는 곳이 있고 그걸 하면 안 되는 곳이 있는데 저희 학교는 새로 고침을 하면 절대 안 되거든요.
절대 안 돼.
새로 고침 해봐.
아예 그 페이지 <laughs>
<laughs>
한번 해보는 거.
접속이 끊겨요.
한번 해보는 거.
맞죠? 접속이 아예 그냥 끊겨고 튕겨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새로 고침을 하지 않고 그 신청 거기에 대기하고 있다가 그 이제 시간이 흘러가잖아요. 그 57, 58 이렇게 갈 때 57, 딱 58 이렇게 딱 그때 누르시면은 웬만하면 성공적으로 하실 수 있을 겁니다.
어. <laughs>
근데 제가 이번에 안 게 57.5초에 누르면 안 되더라고요.
왜요? 전 됐는데?
인터넷이 빠른 곳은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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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맞아, 그게 케바케라서.
너무 빠른 곳은 57.5초에 누르면 안 되고 한 57.8 되더라고요.
맞아, 맞아. 맞아요.
그래서 제가 이번에 망했습니다.
그러니까 그 시간 차가 생기는 게 접속량이랑 제가 지금 이걸 신청 신호를 보내면 그 서버에 도달하는 그 시간 차인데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다 보면은 이게 걸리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그럴 땐 보통 57.5초 하고요.
인기 교양을 하려면은
맞아.
57.5.
57.5에 이미 눌러놔도 이제 이게 띵띵띵 되고 있고.
응. 띵띵 해서 안 될 때도 있고.
이게 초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순서도 중요해요.
아, 맞아, 맞아.
수강신청 순서가 중요한데 일단 자기가 교양 선택 중에 정말 듣고 싶은 게 있다. 그럼 그거 먼저 듣고 그런 다음 교양 선택 먼저 하고 전공 중에 좀 경쟁률이 높은 거 그런 거 한 다음에 교양 필수.
인기 많은 거. 어.
하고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웬만하면 전공 같은 경우는 빌넛이라고 하죠. 교수님한테 메일로 증원 신청을 하면은 전공은 웬만하면 다 받아주시기 때문에 좀 제일 뒤로 하시는 게 좋고,
다 받아주는. 필수 교양은 맞지, 맞지.
교양은 안 되니까.
교양 같은 경우에는 증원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인기 교양 먼저 하고, 인기 교양은 아닌데 졸업하려면 무조건 들어야 되는 교양 필수 과목들 이렇게 하고 본인이 <laughs> 직접
아,
재량껏.
우선순위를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럼 다음 질문으로 갈게요. 이제 술자리 어떡하나요? 술 잘 못 마시고 술 게임도 모르는데 괜찮나요?
네, 괜찮죠? <laughs> 저도요.
저도 하나도 모르고 왔어요.
아, 맞아.
맞아요.
술게임 알고 들어온 분 있어요?
아, 저 솔직하게 말하면 유튜브에 한번 검색해봤어요.
<laughs> 귀엽다!
<laughs> 유튜브에 검색해서 막 두부
술자리.
아, 두부게임하고.
게임 막 그런 거 배워.
근데 왜 진짜 의외로 다들 모르고 들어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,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지나다 보면 <laughs> 누구 몇 명 이제 알아와요. 밖에서 이렇게 슬 이렇게 이런 게 있대.
<laughs> 이런 게 있단다. <laughs>
아, 그럼 애들이 뭐야 나도 알려줘 하면은 바로 알려주진 않고요. 이제 마시면서
어, 마시면서
마시면서
<laughs>
배우는.
배워.
술 게임 이렇게 돌리면서 알게 되실 거예요.
그리고 입학하기 전에 꼭 본인의 주량을 체크하고
음.
맞아.
오십시오. 제발. <laughs> 네, 다음 질문. 이제 OT나 단톡방에는 꼭 참여해야 하는 건가요?
당연히 완전 안 들어갔다고 해서 막 아싸가 되고 막
어, 그건 아니고.
맞아, 맞아.
정보 그런 건 아닌데, 당연히 이제 정보 전달의 문제도 있고요. 그리고 사실 문화콘텐츠학과 특성상 이렇게 교류가 많아야 더 활발해지고, 그래야 저희도 각자 얻는 베네핏들이 있는 학과이기 때문에
상황이 안 된다거나 뭐 이런 게 아니면 모르겠지만 되면은
괜찮아요.
오케이. 입학하기 전에 하면 좋을 활동 있나요?
콘텐츠 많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때가 제일 솔직히 할 일이 없는 상황이잖아요.
맞아. <laughs>
그래서 그냥 뭐 노는 것도 좋긴 한데 내가 뭘 좋아하는지나 이런 거 생각도 해봤으면 좋겠고 그거에는 이제 뭐 어떤 게 있는지 내가 아는 것뿐만 아니라 그런 걸 알아보는 게 들어와서도 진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.
맞아요. 맞아. 그리고 필수는 아닌데 뭔가 다 능력 있는 사람이 <laughs> 되고 싶다? 조금이라도 다룰 줄 아는 그 경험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몇 가지 좀 배워오신다면 정말 좋은 인재가 될 수 있을 겁니다.
맞아요. 그리고 이게 진짜 말 그대로 필수는 아닌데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외국어 잘하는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약간 그걸 할 줄 안다?
음.
그러면 정말 큰 자산이 되는 거죠.